자, 플레이.
플레이.
상당히 제한적으로 돼.
뭐야 저거?
플레이했어, 플레이했어.
그렇지. 자, 가자. 그래, 자신 있게 해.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패스. 어, 좋아. 그렇게. 자, 집중하고 시작했어. 10점 차. 그렇지, 민상아 수비 좋다. 붙어. 그렇지.
야,
어? 파울이야?
아니, 일영이가 오늘 너무 슛감이 좋네.
나이스. 아. 야, 어떻게 14점 차 또 됐어? 12점 차였나? 자, 화이트볼. 어떻게 Yes! Yes! 이거!
바로 그거야, 바로 그거야.
이거야. 그렇지, 이거야, 바로. 나이스, 나이스. 야, 달리자.
나이스.
나이스! 나왔다. 다시 나왔어.
지금 딱 좋네.
지금 딱 좋아, 딱 좋아.
교수가 빠지니까 드리블이 떨어져.
그치, 민상아 더 붙어야 돼. 민상아 붙어, 민상아 더 붙어야 돼. 일령이 더 붙어, 일령이 앞으로 더 붙어. 일령이 앞으로 더 붙어야 돼. Nice. Yes!
좋다, 좋다.
아, 좋다. 아, 이거야.
교수가 빠지니까 드리블이 훅 떨어져.
자, 민재 좀. 그렇지.
나이스!
어, 혁재! 야, 다 왔다, 다 왔어. 혁재 나이스.
오늘 닭갈비 어때? 새로 생긴 데 있는데. 새로 생긴 데. Nice. 자, 침착하게, 침착하게. 자, 밀어. 용현아, 안으로 들어가야 돼. 용현아, 들어가줘, 안으로. Good shot! 자, 좋아, 좋아. 그렇지, 민상아 좋다. 민상아 좋아. 민상아 더 붙어. Nice 리비. 자, 갈자. 가, 가. Nice 패스. 예술, 와. 석재, man. 아, 난 와갖고 목만 쉬다 가는 것 같아. Nice. Yes, 용이야, 직접 해, 직접 해, 직접 해. 아까비, 까비, 이거 어쩔 수 없어. 괜찮아, 좋았어, 좋았어. 자, 그 전 파울 어떻게 된 거야? 그래, 전에. 자, 빨리, 빨리. 아니, 그 성현이가 파울이라고 먼저 불렀어.
자, 플레이.
자, 이거 파울 부를게요. 자, one shot, one shot. 자, one shot. 이거 약간 슈팅이나 슛 전 약간 애매했지만 파울은 맞아요. 자, 밀어, 밀어, 밀어. 야, 민재야, 받아줘. 그치? 그렇지. Yes! 민상, yes, baby!
동점, 동점.
Nice, nice. 자, 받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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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상아. 민상아, 받아야지. 민상이, 아, 가운데 top 서, 민상아, top 쓰라고. 예! 3, 3? 3, 3. 밟았어? 2점, 2점, 2점. 밟았대. 많이 밟았대, 2점.
안 밟은 거 같지, 그치? 안 밟은 거 같지? 나이스. 그렇지, 성현아 가.
나이스 리!
그거야! 용현이 베이비! 용현 바클리! 저거야, 저거.
지금 멤버 딱 좋네. 지금 멤버 딱 좋아.
어. 용현이 나이스. 다시 한번. 좋았다, 좋았어, 좋았어. 혁재 아깝다. 괜찮아. 아, 나 미치겠네. 못 찍었다, 근데. 아씨. 아니, 하세요, 하세요, 하세요. 저 잘못 눌렀어. 자, 시간 잡으세요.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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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자, 18초, 20초, 14초. One shot 해. 자, 용현아, 괜찮아? 어우, 씨. 자, one shot 해, one shot. 해, 해. 다시 왼쪽 줘야지, 왼쪽 줘야지. 그렇지. 해. 나이스. 자, 하나 막자. 자. 자, 사이드, 사이드. 자, 민상이 파울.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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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예. 타이트하게, 그렇지. 자, 파울, 파울, 파울. 파울, 그죠? 제가 못 눌렀어요. 파울, 파울.
파울 맞아, 파울 맞아. 전 파울 맞아, 전 파울 맞아.
자, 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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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7초, 7초, 7초. 자, 민상아, 더 붙어야 돼, 여기. 옆에 있다. 올라가. 아.
나이스.